저거 사물의 변용법, 사물의 변용법. 사물로 하는 거. 사물도 마찬가지 육친의 이해를 제가 훨씬 더 좀 더 근접을 시키자 뜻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사주 해석을 할 때, 생각이 안 나면 육친의 뜻풀이가 생각이 안 나면 이걸 그대로 생각하세요. 이걸 그대로 외워서 생각하셔도 충분히, 아, 이 사람의 행동 성향은 뭐가 강하니까 뭐가 발달된 차와 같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죠. 자동차에 비유를 한다면 비견은 뭐가 같으냐면 배기량하고 같습니다. 배기량. 이게 비견은 무엇을 도우고 갑이 인이 있으면 지지에 비견을 둔 것인데, 무엇을 도와요? 식신이나 상관을 돕는 작용을 하죠. 그죠? 그래서 이걸 나무장작으로 보면 성냥에 불이 붙었다. 그죠? 성냥 하나 더 붙이면 어떻게 돼요? 불이 더 커지죠. 그죠? 훨씬 커지죠. 이렇게 비견이 무리지어 있으면 식상을 어떻게 한다고 해요? 강화시키는 배기량과 같다. 그죠? 자, 겁재는 상대 맞은편에서 오는 차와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동일한 차선이라면 아주 극심한 경쟁자죠. 서로 차선을 빼앗기 위한 거죠. <coughs> 그래서 서로 뭐 양보하지 않는 어떤 경쟁자적인 입장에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식신은 엑셀레이터. 식신은 자연스럽게 활동성을 열어주는 거죠. 여기에 엑셀레이터. 예. 엑셀레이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예. 저기 브레이크 하는데 사실은 두 개 다 요새 이렇게 해서 나오죠. 그죠? 예, 옛날 차들은 이렇게 나오고. 예. 예, 아무튼 자연스럽게 가속을 시켜서 활동성을 내려주는 거니까 식신이 되고. 예, 상관은 뭐냐면, 예, 터보. 상관은. 그러니까, 예, 오토매틱 차에는 뭐가 붙었습니까? 여기 보면은, 옆에 보면은, 조그마한 이게 있는 차들이 있어요. 예, overdrive라고. 예, overdrive라고. 순간적으로 기름을 갖다 막 팍 퍼붓든지 공기를 갖다가 빨리 흡입시켜가지고, 빨리 이렇게 폭발했는데 기름을 엄청나게 소모시키죠. 그래서 상관의 속성이 뭐냐? 소모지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속도는 뭐라고 해요? 훨씬 빨라지고 가속은 되는데 소모지출 인자가 섞여 있는 거죠. 예. 한 방에 힘을 써서 뭔가 자기 용도를 채우는 건데 주로 그것이 활동성이나 표현에 관련된 거죠. 그죠?
그 다음 편재는 뭐와 같으면 짐과 같습니다. 짐. 짐. 이렇게 싣고 다니는 짐과 같아서, 예, 편재가 많다 하면 짐이 무거운 거죠. 예, 짐이 무거운. 그 다음에 정재는 뭐 적당한 짐도 되고 연료도 됩니다. 연료. 연료. 그러니까 적당히 자기를 운행해주게 하는 에너지원이니까 뭐 배터리라든지 연료기관에 속하는 거죠. 정재. 그 다음 편관은 노상에서는 경찰이 되죠. 경찰. 막대기 들고 딱 막는 사람 있죠. 여기 막대기 딱 들고 꼼짝마 하면서 잠시 근무 있겠습니다. 요새 새벽에도 출몰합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새벽에도 요새 새벽 6시에도 출몰해가지고 이렇게 딱 막고. 차 안에서는 사실은 이제 편관 같은 경우는 강제 제어 장치 이런 것도 되겠죠. 강제로 뭐가 뭐 움직이지 못하도록 하는 제어 장치가 편관의 역할이라고 보면 되겠죠.